이 영상을 다 보고 나시면 다시는 여드름 때문에 고민할 일이 없으실 겁니다. 피부과를 가서 약을 받아 먹어도 피부가 좋아지는 건 한순간일 뿐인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에서 설명드릴 방법대로 하기만 하시면 3일 만에 바로 효과를 보실 거라 장담합니다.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여드름이 심해지기 시작해서 군대에서 여드름 피부 절정을 찍고 전역하고 나서도 그 여파로 꾸준히 여드름 피부로 살아왔었어요. 친구들이 맨날 제 얼굴 보고 얼굴에 벚꽃 폈다, 얼굴에 전쟁 났다 그렇게 놀렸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역하자마자 제일 먼저 한 일은 바로 피부과를 가는 것이었습니다. 비싼 뷰티 관리샵 이런 데 말고 동네 하나씩은 꼭 있는 진짜 병원 느낌이 나는, 저는 친구 아버지가 운영하시는 그런 피부과를 갔습니다. 거길 다니면서 이제 레이저 같은 비싼 시술 말고 다른 약이랑 먹는 피지 조절제를 이렇게 처방받아서 먹었어요. 그렇게 한 2주가 지나니까 여드름이 정말 아예 안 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정말 너무 기뻤죠. 이거다. 내가 이때까지 이걸 몰라서 개고생을 했구나. 이제 나는 여드름 피부 졸업했다. 근데 모든 약들이 그렇듯 저마다 부작용이 따를 수가 있습니다. 이 약을 먹는 동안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의 피지가 싹 다 말라버리니까 입술도 부르트고 모든 피부가 너무 건조해지고 식욕도 없어지고 그러는 겁니다. 그리고 약사님이 말해주신 건데 이게 호르몬에 영향을 주는 약이라서 복용하는 동안은 피임을 무조건 해야 한다 하더라고요. 기형아 출산의 위험이 높아진다고. 1년에 100알 이상은 복용하면 안 되는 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드름이 아예 안 나서 겨울부터 먹기 시작해서 봄쯤에는 약을 끊기 시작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약 끊고 한 2달 정도가 지나니까 아니 전보다 훨씬 심하게 여드름이 얼굴을 뒤엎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는 정말 좌절했습니다. 아, 나는 약을 안 먹으면 평생 여드름 피부로 살아야 되는 운명이구나. 그냥 부작용이고 뭐고 당장 여드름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뒤질 것 같으니까 그냥 약 계속 먹을까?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유튜브를 보고 저희 굉장히 안 좋은 습관 하나를 알게 됩니다. 여드름이 나기 시작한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거의 10년을 유지해왔던, 이렇게 한 게 피부랑 여드름에 좋다고 생각했던 그런 습관이었습니다. 아마 저 같은 많은 지성 여드름 피부이신 분들이 이걸 몰라서 여드름이 훨씬 많이 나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세안법에 관한 겁니다. 결국은 피부과 가는 것도 한 달에 한두 번이면 끝이죠. 근데 반대로 아침 저녁으로 세안하고 스킨케어하는 거는 한 달이면 몇 번일까요? 네, 무려 60번입니다. 우리가 한 달에 무려 60번을 세안을 하는데 잘못된 방법으로 세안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말해 뭐해, 곱창 나겠죠. 그만큼 세안이 우리 피부 관리에 있어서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내용을 끝까지 반드시 꼭 숙지하셔서 저처럼 10년을 개고생하지 마시고 여드름 피부와 영원히 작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범했던 너무나도 큰 실수가 뭐냐면 바로 약산성 클렌징 폼을 쓰는 습관이었어요. 약산성 클렌징 폼? 그거 순하고 피부에 좋다고 유튜브에서 엄청 유명한 거 아니냐? 네, 저도 그렇게 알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보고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줄곧 약산성 클렌징 폼을 써왔는데 아니 이상하게 피부가 점점 더 안 좋아지는 겁니다. 뭔가 순한 거는 알겠어. 근데 여드름이 없어지긴커녕 점점 더 많아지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런가 했더니 아니 약산성 클렌징 폼은 피부가 좋은 사람들이 쓰는 그런 클렌징 폼이더라고요. 정확하게 말하면 얼굴 자체에 피지가 적은 사람들, 그러니까 여드름이 안 나는 사람들 말입니다. 건강한 피부를 가진 사람들은 피부가 pH 농도 5.5 정도의 약한 산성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산성 클렌징 폼을 사용해주면 피부에 자극 없이 순하게 세안을 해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얼굴에 기름이 좌알좌 흘러넘치는 저 같은 사람들은 얼굴에 피지 기름들 때문에 pH 농도가 더 낮은 산성에 가까운 피부입니다. 얼굴에 피지 기름을 확실하게 세정해줘서 pH 농도를 5.5 정도의 건강한 피부로 맞춰주려면 약산성 클렌징 폼을 사용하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해결책이 뭐냐? 바로 약알칼리 클렌징 폼을 써주는 겁니다. 여드름이 많이 나는 사람들은 약산성 클렌저를 써서 피부 장벽을 보호하는 게 우선이 아닙니다. 피지 노폐물을 확실하게 클렌징할 수 있는 약알칼리 세안제를 써줘야 하는 거예요. 약알칼리 세안제를 쓰게 되면 확실하게 세정을 해주게 되면서 얼굴의 pH 농도도 약산성에 가깝게 맞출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진짜 제가 클렌저를 약알칼리 클렌저를 위주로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바로 즉각적으로 여드름이 90%가 사라졌습니다. 근데 이제 반대로 얼굴이 건성이신 분들은, 그러니까 얼굴에 여드름 피지가 적은 그런 분들은 피부의 pH 농도가 살짝 약알칼리를 띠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약알칼리 클렌저를 위주로 써서 순하게 관리해 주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건성의 분들도 약산성만 쓰기보다는 피부 상태를 체크해 가면서 일주일에 서너 번 정도는 약알칼리 세안제로 확실하게 세정해 주는 게 필요합니다. 지성 여드름 피부이신 분들도 그날그날 상태에 따라서 약산성 클렌저를 섞어 주셔야 되고요. 저는 슈퍼 지성 여드름 피부라 365일 사계절 내내 약알칼리 세안제를 써줘야 하는 불운의 피부를 타고났습니다. 근데 여러분의 피부 타입은 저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약알칼리 세안제, 약산성 세안제 둘 다 구비하셔서 매일매일 자기 피부 상태를 유심히 체크해가면서 적재적소에 사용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도 나는 어떻게 해야겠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표를 하나 만들어 띄워드리겠습니다. 이걸 참고하셔서 자기한테 맞는 방법을 찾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걸 제대로 안 하면 역시 피부가 안 좋아지는 지름길이 될 수가 있는데요. 세안할 때 꼭 신경 써줘야 하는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분, 화장을 했거나 선크림을 발랐을 때도 똑같이 클렌징 폼으로만 씻어주면 될까요? 약산성 클렌저로는 잘 안 지워진다 했으니까 약알칼리 클렌저로 뽀득뽀득 씻어주면 충분할까요? 이 사진은 선크림을 바르고 나서 클렌징 폼으로 지웠을 때 남은 잔여물을 찍은 사진입니다. 보시다시피 클렌징 폼으로 세안을 해도 피부에 그대로 남아있는 걸 볼 수 있죠. 이걸 지우려면 클렌징 폼 말고 다른 세안제를 먼저 사용해줘야 합니다. 피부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메이크업이나 선크림을 발랐을 때 1차 세안으로 이걸 꼭 사용해줘야 된다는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클렌징 오일입니다. 두 사진을 비교해보면 클렌징 오일로 1차 세안을 해줬을 때 훨씬 말끔하게 잔여물 없이 클렌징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용법은 간단해요. 마른 얼굴과 마른 손에 클렌징 오일을 5번 정도 짜주고 그대로 얼굴에 30초간 부드럽지만 꼼꼼하게 롤링해줍니다. 그리고 손에 물을 조금씩 묻혀가면서 유화라는 걸 해주는 겁니다. 이 클렌징 오일의 성분이 물에 닿게 되면 하얀 국물이 돼서 떨어지는 걸 볼 수 있는데 그걸 유화라고 하는 겁니다. 이 유화작용이 일어날 때 얼굴에 있는 피지, 노폐물들이 다 녹아나서 클렌징이 되는 겁니다. 이 유화작용을 미지근한 물을 조금씩 묻혀가면서 정말 꼼꼼하게 잘해주신 것이 정말 중요해요.
이렇게 해야 클렌징도 잘 되고 얼굴에 클렌징 오일 성분이 남지 않아서 트러블 유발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미온수로 20번 정도 충분히 헹궈주시면 됩니다. 1차 세안을 하고 나서는 약산성 클렌저로 가볍게 마무리하시면 돼요. 아니, 클렌징 오일 쓰면 여드름 나던데요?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첫 번째로 위에서 설명드린 유화 과정을 충분히 제대로 거치지 않았을 수 있고요. 두 번째로 미온수로 20번 정도 충분히 헹궈주지 않아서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도 난 클렌징 오일이 정말 안 맞다 하시는 분들은 클렌징 밤, 클렌징 워터, 클렌징 밀크, 다른 대체제들도 있으니 이것들을 사용하셔도 전혀 무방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두 가지 방법. 첫 번째, 지성 여드름 피부라면 약알칼리 세안제를 무조건 써주자. 그리고 피부의 상태에 따라 약산성을 섞어 써주자. 두 번째, 메이크업이나 선크림을 발랐으면 1차 세안으로 클렌징 오일을 무조건 해주자. 이 두 가지를 꼭 지키시면서 집에서 세안을 해주시면 정말 놀랍도록 빠르게 여드름 피부가 좋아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여드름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거예요. 저도 정말 여드름 때문에 사람 눈도 잘 못 마주치고 자신감도 없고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저는 타고난 지성 여드름 피부라 아직도 가끔씩 여드름이 나긴 하지만 이걸 몰랐던 이전에 비하면 여드름이 99% 사라져서 지금은 정말 큰 스트레스 없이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알려드린 방법대로 꼭 세안을 하셔서 원래 자신 얼굴을 되찾아 스트레스 없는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빠른 시일 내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Hot peak segues, post, post, post shows.
어이구 잘 뛴다.
Oat milk cortados and crafted marshmallows are not as cool as my house.
어이구. 야,
No, they're not as fun as my house. Not as me as my house, but I look around on my own again.